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니시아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장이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인데요. 오늘 아침부터 이 코인 관련해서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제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좀 켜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저한테 코인 정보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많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잘 아시잖아요. 차트 백날을 봐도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해외 crypto 시장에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 이 코인 관련해서 혹시나 어떤 정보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봤는데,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어떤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었는데요. 만약 진짜 이대로만 된다면요, 진짜 이런 자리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010-5630-3259 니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 진짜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고요. 특히 여기 5페이지에 세력들 목표가까지 적혀 있으니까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니시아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5630-3259 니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대박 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